예, 안녕하세요. 어, 일단 대학 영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문제를 단어나 숙어를 열 개를 이렇게 쓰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그 책에서 일단 단어나 숙어를 구문 이런 것들을 아주 쉬운 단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열 개를 쭉 쓰시면 돼요. 음, 예를 들어서 여러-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해서 열 개를 쓰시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단어가 들어가게 쓰는 거죠. 예를 들어서 ghost가 되면 I believe in ghost. 난 유령의 존재를 믿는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런 그 ghost라든가 이런 게 angry가 화난이잖아요. I am angry with him. 그에게 화가 나 있다. 이런 식으로 이런 단어가 들어가게 쭉 쓰라는 소리입니다. 어, 그런 하나 예문을 이렇게 그 쓰라는 것이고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I believe in ghost. 이제 이걸 이제 그대로 우리말의 뜻까지 쓰는 거죠. 유령의 존재를 믿는다. I am angry with him. 그에게 화가 나 있다. 이런 식으로 열 문제를 쭉 쓰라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사 번은 I believe in ghost 이럴 때 ghost가 들어가면 그 ghost란 단어를 밑줄 그으라는 거죠. 여러분이 찾은 단어를. 그래서 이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 여러분이 찾은 단어를 그대로 밑줄 쓰는 거죠. 이 단어의 과거형 같은 경우는 ed를 붙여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쓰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석은 여러분이 보시면 되고, 되겠고, 예를 들어서 possess가 나면 소유, 사로잡다. 이러면 he was possessed by illusion. 그가 환상에 사로잡혔다. 자, possess는 이제 사로잡다 말고 소유하다, 자질이나 특성을 지니다, 지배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들을 이제 이렇게 쓰시면 되죠. He possessed a beautiful garden. 그는 아름다운 정원을 소유했다. 그 다음에 she doesn't possess a courage. 그녀는 용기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거. He possessed people. 사람들을 지배했다. 자, 이 번은 이렇게 쭉 여러분이 해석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endure라는 단어는 지속되다라는 뜻도 있고 his success will endure. 성공이 지속될 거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견디다, 참다, 오래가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런 걸 쭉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뭐 특히 이제 해석에서 be동사, 과거분사가 쓰이면 뭐뭐 해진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마녀가 교수형을 행한 게 아니라 교수형에 처해진 것이다니까 be동사 피피를 썼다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뭐 이제 해석은 이렇게 쓰면 되겠고 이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뭐뭐 할이죠. 그래서 I have a food to eat 이러면 to eat이 food를 꾸며줘요. 음식은 음식인데 먹을 음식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게 이제 즉 쓰라는 소리입니다. 어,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 This is a chair. 이건 의자다. For me. 내가 to sit on. 앉을 의자다. 이 to sit on이라는 게 그 뭡니까? chair를 꾸며주겠죠. 근데 왜 on을 쓰냐면 접촉해서 위니까 on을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쓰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같은 경우는 어, 주격관계대명사 이건 해석을 여러분 해보시고 주격관계대명사의 who가 있다 이런 이야기죠. 주격관계대명사에. 그래서 이 who라는 것이 이제 주격으로 쓰이면 그 다음에 동사가 왔을 때 주격으로 쓴다는 소리예요. I know a man who is rich. 부유한 남자를 안다. 그 다음에 he's a person who likes 불고기. 그는 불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런 거. 그다음 she's a woman that I like. 내가 좋아하는 그 여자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이런 경우는 이제 목적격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those는 사람들이고 주어, 동사는 saw, 그 다음에 목적은 their careers, 목적격 보어 suffer. 고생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오형식을 쓴다면 예를 들어서 I made him a doctor. 나는 그를 의사로 만들었다. 그럼 him이 doctor하고 equal 관계가 되는 거죠. 그를 의사로 만든 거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He made me happy도 마찬가지죠. me가 목적어고 happy가 목적격 보어죠. 그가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오형식의 구문들을 쭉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쓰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쓰시면 이거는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여러분이 맥락들을 좀 써보시고 심리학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이 이제 본문의 내용을 좀 이렇게 쓰신 다음에 심리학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인 걸 좀 쓰는 거죠. 이 스텐버그의 이야기들도 여러분이 좀 거기다가 좀 쓰시고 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사랑이라는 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필요하다. 한자로 사랑, 사량에서 나왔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배려하는 거다. 스턴버그의 이제 사랑의 삼각형 이야기도 쭉 쓰는데 그게 이제 책을 보면 친밀감과 열정과 의사결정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좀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자기 예를 쭉 이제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이 실제 여러분의 경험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턴버그가 이야기하는 구성 요소로서 본 사랑, 뭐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책에 나오는 거거든요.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또 이야기를 쭉 쓰시면 돼요. 그런 것들 쓰면 되겠고, 또 사랑의 삼각형 같은 경우도 나와 관련돼서 쭉 쓰시면 돼요. 여러분이 결혼해서 사시는 남편이나 아내분을 배경으로 해서 부부간의 어떤 문제들을 쓰시면 되겠죠. 그다음 팩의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자극되었을 때만 사랑에 빠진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이 꼭 성적으로 자극돼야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다라는 예를 드시면 되겠죠. 이제 뭐 미술관 옆 동물원에서 이런 명대사가 나오죠. 사랑이 처음부터 풍덩 빠지는 줄 알았지 이렇게 서서히 물들어 버린 것인 줄은 몰랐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꼭 어, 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성적으로 자극돼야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누군가가 진심으로 나에게 관심을 갖고 보살펴 줄, 주고 애정을 보여주길 바라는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그런 이야기들을 쭉 또 쓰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김춘수 시인의, 김춘수 시인의 꽃에 나오는 말처럼 관심을 보이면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비로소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도 쭉 여러분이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이 여기에 나오는 이야기는 여러분의 일상을 쓰셔야 돼요. 딴 사람 걸 보고 쓰는 게 아니라 그런 걸 통해서 내가 이 내 아내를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내 남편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이런 내용을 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하나의 내용이고요. 음, 그렇게 좀 이거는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심리학에게 묻다라는 그런 그 과목에서 여러분이 이제 쭉 맥락들을 한번 찾아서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쓸지를 생각을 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인간과 사회 같은 경우는, 인간과 사회 같은 경우는 자, 이것도 음, 쭉 여러분이 이제 그 의미의 맥락들을 잠깐만 쓰시면 되는데, 아, 일단 문화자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쓰면 한옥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왔죠. 문제에서 한옥의 배치라는 것은 어, 바람 방향 생각하는 것보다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 풍수, 풍수, 물, 바람 풍자에 물숫자죠. 그래서 그 지역의 땅의 모양, 물의 흐름 이런 것들을 가지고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방향만 뭐 서북부, 동북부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쓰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옥의 건물은 뚜렷한 안대가 있고 안대와 축을 맞춰서 배치 좌향, 앉는 방향이죠. 이런 게 결정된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칸과 태가 있죠. 한옥을 이루는 건물 고체는 기본적으로 칸과 태로 구성된다. 그래서 한국 건축의 기본적인 공간 단위로 기둥과 기둥 사이의 공간 또는 네 개의 기둥으로 규정되는 공간을 지칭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다락 같은 경우는 이제 다락 같은 경우는 이제 방과 방 사이, 방과 마당 사이를 연결하는 중요한 공간으로서 역할을 한다. 그런 거 쓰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래서 이제 한옥의 구조가 지붕의 무게를 기둥에 분산시키죠. 그런 내용을 쭉 여러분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옥은 육 번, 오 번 같은 경우 보면 이제 창과 문을 구별하는 요소가 이제 창이라고 하는 것은 빛을 통해서 외부와 연결되는 역할. 문은 실내와 실외를 연결하고 통풍과 이동의 기능을 담당한다, 이런 거. 그 다음에 한옥은 실내 공간이 연계되어 있죠. 그래서 연관성을 가지고 이용이 되고요. 실내 공간은 툇마루를 통해서 마당과 잘 이제 연결되는 그런 내용을 쭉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 번에서는 이제 당나라 궁궐 제도를 모방했다. 어, 그런 것들 쓰면 되겠죠. 신라 불교의 특징 같은 거. 불교의 영향을 받아서 궁궐에 사찰이 있고 궁궐 안에 탑이 있어요. 또 이제 고려 시대로 가면 뭐 팔관에 특히 이런 게 궁궐에서 했죠. 또 사찰도 많았고 또 국가 의례 불교 행사가 많았죠. 고려는 숭불 정책이니까. 또 경복궁의 중전이 교태전이죠. 이 주역의 육십사 개 중에 하나인 태괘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 교태전의 교태는 어, 천지교태라는 말이 있죠. 천지가 사귀는 것이 태라는 의미다 이거죠. 그래서 하늘이 아래에 있고 땅이 위에 있는 형상이다. 태괘에서 천지교태라고 한 것은 자연적으로 생각하면 하늘과 땅의 사귐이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남자와 여자의 사귐이죠. 궁궐의 왕과 왕비가 사귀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쭉 쓰는 거죠. 그래야지 나라가 잘 된다. 마지막은 이제 왕이 주무시는 곳은 강녕전, 중전은 교태전, 대비는 자경전, 세자는 동궁으로 되어 있죠. 그런 것들 여러분이 그 의미의 맥락들을 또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다는 것도 어, 좀 잘 알아두시면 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에, 그런 내용들로 어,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간과 심리도 아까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 문화자원 이런 것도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사회의 불평등 문제, 불평등 문제를 예, 요걸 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불평등이라는 게 이제 차별과 유사하면서도 서로 되게 다르죠. 그래서 이 불평등이 사회적으로 존재하는 수직적인 그런 차이를 말한다면, 말한다면 그런 그 차별은 특정한 차이의 수직적인 그런 구별, 위계 질서를 이제 서열을 부과하는 거죠. 그런 행위다. 하면서 이제 불평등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이 쭉 바탕에다가 깔아 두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꼭 불평등만 쓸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자면 불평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원인이 개인적 원인과 사회적 원인으로 나눠져 가지고 어떻게 된다는 것을 쭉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정규직과 비정규직 이런 이야기를 쭉 써놨죠. 사회 문제니까. 그러니까 저 비정규직은 아무리 일해도 정규직에 뭐 팔백 퍼센트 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버니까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는 좋은 일류대를 나와서 좋은 직장에 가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꼭 그렇다고만 할 수는 없는 거죠. 또 삼 장을 읽고 사회 불평등에 영향을 주는 사회 구조적 요인이 뭐냐? 이거는 이제 구조에 대한 영, 영어를 먼저 여러분이 쓰시고, 그다음에 뒤르켐이라든가 이런 사회학자의 이야기를 그 다음에 쭉 쓰고, 그렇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걸 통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뭔가를 얻었느냐. 그래서 우리나라는 한국전쟁으로 인해서 엄청난 타격을 받았지만 잘 극복해서 한강의 기적을 이룬 나라다. 이런 얘기 쭉 쓰는 거죠. 그리고 미래 사회는 의학기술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하고, 그다음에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차별을 잘 해결돼야만 우리 사회가 아주 멋지게 성장할 수가 있다는 것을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그 지금 과제가 인, 어, 인간과 심리, 그다음에 인간과 사회, 대학 영어, 한국 문화자원의 이해, 이렇게 네 과목이잖아요. 네 과목. 네 과목들의 그런 그 내용인데 아마 다 쓰셨으리라고 믿고요. 오늘 이제 하는 거니까 쓰셨으리라고 믿고, 요 내용들을 한번 쭉 한번 잘 정리를 하셔서 여러분이 또 좀 수정할 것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시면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뭐 그냥 간단하게 제가 이제 어떻게 쓰는지 여러분 다 쓰긴 쓰셨겠지만 그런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쭉 여러분에게 좀 설명을 좀 드렸으니까요. 그런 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이 한번 여러분의 지식으로 그 이런, 이런 이야기를 좀 것들을 좀 잘 정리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 내용들이 이제 가장 잘 알아야 될 여러분의 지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냥 또 리포트 마무리 시간이기도 하고 다음 주에 또 이어서 다음 주는 그, 그 출석 문제 이런 거 관련돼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